어, 뭐야, 깜짝이야. 나 어떻게 나옴?
너 이렇게 나옴. 아, 더워.
못생겼네.
<laughs> 안녕하세요, 화랑이 친구들. 혜선이에요. 지영이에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<laughs>
어색하다.
와, 진짜 내가 너랑 영상을 찍는 날이 오다니. 결국 이쪽으로 가야 돼?
아니야, 여기 건네야 돼.
제가 잘 못 먹는 음식이 있거든요. 유일하게 제가 유일하게 진짜 잘 못 먹는 음식이 원래 해물인데 내가 며칠 전에 어쩌다가 조개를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. <laughs> 조개를 성공했어. 도전을 했는데. 그래서 오늘은 너한테 내가 게장을 배울 거야.
근데 처음 먹는 거면 되게 비릴 수도 있는데.
그러니까 그 안 비리게 먹는 법을 네가 알아서. <laughs> 그냥 뭔가 사람들 막 맛있게 먹는 거 있잖아. 이렇게 막 이렇게 잘 해가지고 밥이랑 싹싹 비벼가지고 막 먹는 그런 거를 아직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. 나는 원래 도전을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라서. <laughs>
그 맛이 되게 맛있는데.
그러니까 그 맛있는 거를 이제 <laughs> 그 이 밥도둑?
거의 거의 밥도둑?
<laughs> 야, 요즘 뭐하니 너?
나요? 그럭저럭 뭐. <laughs> 그럭저럭 뭐.
그럭저럭 그럭저럭 뭐. 지영이의 근황은 그럭저럭.
밥 먹고 잠 자고
참나. 너 그래도 팬층 많지 않았니? <laughs>
그랬었죠. 지금
뭐 아직도 너를 그리워하는 사람이 많을 거야. 뭔가
있겠죠?
지금 날씨도 너무 덥고 기력도 없고 하니까 빨리 일단 시원한 곳 가서.
땀 지금 슬슬 땀 나고 있어.
아, 나 지금 땀 엄청 나고 있어. 빨리 갑시다.
건대도
아.
너무 더워.
<laughs>
음.
뭐야? 일 인 일 주문 한 다음에.
여기서 고르면 되는 거죠?
네네, 여기에서 고르는데요.
네.
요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숙회고요. 요 밑으로 암깨인데 이거는 암깨 무한리필이고요. 암깨가 더 맛있고요.
네.
네, 여기 일 인의 가격이에요.
음캐로 먹을래?
안 깨지. 게장.
<laughs> 오케이. 뭐, 음료수를 마실래? 맥주를 마실래? 뭐 마실래? 맥주?
<laughs> 해장술?
띵동. 이모!
네,
이거로 하나, 예, 두 명 주시고요.
네.
아, 너무 더워.
를 먹었어요.
근데 진짜 나 게장을 제대로 먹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서 좀 무섭다.
게장? 양념게장은 좀 안 비려.
아, 뭐라고?
양념게장은 덜 비려.
아, 양념게장은 내가 옛날에 진짜 맛있게 먹은 곳이 있거든?
응.
그 뭐야, 다정이랑 그 빅뱅 그거 뮤비 그거 갔을 때 그때 와이지 식당에서 그 양념게장 나왔잖아. 개 맛있는 거야 진짜.
아, 와이지 식당?
어, 거기 진짜 맛있어. 거기 뭐지? 거기 사람들이 출장을 온 건가 봐. 뮤비 촬영을 하니까. 그래서 처음에 양념게장 애들이 막 좋아하는 거야. 그래, 한번 도전을 해보자. 뭐 딱 해놓고서 먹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대박이었어. 왜 와이지 식당이 그렇게 맛있다는 건지 슬슬 알고.
거기 그렇게 맛있다고 소문났던데?
그러니까 엄청 맛있었어. 어. 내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맛있다고 생각하는 양념게장이 전문 집이 아니라 거기라는 거에 좀 충격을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어.
와이지.
이렇게 나온단다.
그런 거야? 아, 살이 빠져서 괜찮아.
어떻게 쉐딩이라도 좀. <laughs> 아니 지금 더워가지고 화장한 거 다 지워지는 것 같아.
아, 에피타이저인가?
어?
별로 안 양념게장.
에피타이저인가? 이게 뭐야? 아, 그렇다면 카메라를 조금 렌즈를 바꿔서 찍겠어. 먹어봐.
아, 이게 그
<laughs>
같이 밥이 있어야 돼.
밥?
밥.
오, 씨발. 이런 거 아니야? 술랑 먹어볼까?
양념을 넣어야 되나?
양념이 있고 게장이 있고 또 뭐니?
너, 너 그러다 진짜 꽂혀가지고 타면 되는 거야. 한국 다시 와야 돼.
자본주의.
나쁘지 않아.
시원하지 않아. 거의 나 콜라병이라 써있던데.
조방 가서 가져갈게요.
근데 저렇게 써 있어가지고.
찍어야 돼. 너 혹시 이거를 맛있게 한번 먹어줄 수 있겠니?
이거?
어, 진짜 맛있어 보이긴 한다.
양념 마냥 게장은
오! 오졌다. 야, 미쳤다. 그건 또 똑같이 그렇게 먹는 거야, 그냥?
라면하고 국사올려.
향이 안 비려.
오.
존나 매운데? 신노래방 열린 거야? 저기 나 못 걸어. 여기서 한
어, 나 양념게장 먹어야 돼.
아 그래? 그 전 거겠지. 진짜 배고파. 아. 잠깐만, 이 몸에서 벌써 땀 잠깐. 밖에 화장실이 널려 있어서 똑같아.
아.
여기서
웬만하면 시키지 마요.
네.
안 비려.
안 비려?
간장게장은 진짜 처음이야. 예전에는 진짜 그냥 냄새만 맡아보고
깨끗하잖아.
약간 쓴 것도 있네.
내처럼
이게 쓴 것도 맛있는 거야?
나 조금 먹고.
너무 신기해.
진짜 잘 먹는다.
와우. 이쪽은 약간 기름 향이 있어.
이거 마시면 왜 소리 들어가요?
들어가지? 탈모 크게 말해야 돼.
먹는데 막 깜짝 놀랐네.
전투적으로 먹었네.
괜찮아요.
걔는 원래 저렇게 맛있는 거야? 그래?
난 이렇게 엄청난 걸 놓치고 산 거야.
진짜 많이 나왔잖아. 야, 너 말고 그 점막 아저씨 존나 많이 맞았어.
나
마이어 마이어만
진심이야.
어, 개지 진심? 아니 아니지. 오늘
아니야, 안 나와.
나?
그거 뭐지? 이모!
와, 대박이다.
와.
야, 그러면 그건 바보 아니야?
그게 어, 어머니들한테 시리네.
리필 하나 달라 그래. 어, 암깨 리필.
내가 내가 나 말해볼래. 망치 망치. 아니, 한 글자만 말해줘. 한 글자만 알지. 야, 또 겁나 잘했지. 오늘 물 터졌다. 진짜 아직도 완벽하다.
당연하지.
완전 광고적인데.
네, 안녕히 가세요. 사주세요.
음.
암깨 리필 달라 그랬어?
뭐,
실화다.
진짜 있어. 봐봐.
아니야.
실화다, 실해.
응.
왜 화가 안 들어서?
배불러.
진짜 나한테 간장게장이란 그냥 비린내 엄청 나는 음식이었는데. 와. 이게 진짜 희열감이 쩌는 거야.
어,
자배를 안 하고 혼자 먹어?
아, 그냥
저 너무한 거 아니고?
가면? 가면?
응.
한 세 마리, 세 마리 올라.
고기가 맛있어. 비싼 값을 하는 거야.
그냥
근데 뭔가 무한리필집 와가지고 라면은 많이 안 먹게 될 것 같아요.
배불러.
이모 혹시 알밥도 추가돼요?
아, 알밥은 추가되는데 이천 원이요.
아, 그래요?
네, 리필은 안 되고요.
괜찮아요.
네.
와.
아, 왜 이렇게 말이 없어지는구나. 휴지를 엄청 많이 쓰게 되는구나. 땀할래? 국물이 좋아.
아, 그냥
맞네, 해장해야지.
좋아.
배가 부르니? <laughs> 갑자기 왜 멈추나 했네. 나 한 먹으니까 알고 있어. 아, 허리야.
안녕히 가세요.
정말 최고의 손님이야. <laughs> 잘 먹었습니다. 아, 자리를 옮깁시다. 우리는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이제 이 차 왔어요. 따라주시죠. <laughs> 짠! 솔직히 우리가 아무 말도 없이 밥만 먹었기 때문에 <laughs>
근데
생각보다 맛있어서 너무 신기했어.
근데 원래 게장 먹을 때 말이 없어야 되잖아.
<laughs> 그치, 뭐 쓸데없이 무슨 말을 하니? <laughs> 열심히 먹기 바빠야지 완전 먹어. 에.
자, 그러면 덕분에 맛있는 거 먹었고요. 혜선이의 다음 먹방 도전기는 또 계속됩니다. 다음 영상, 다른 영상에서도 또 봐요. 안녕!